자, 그럼 바로 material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근에 이제 살인범의 형량 때문에 이제 논란이 됐었는데요.
음.
그 사건이 뭐냐면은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보호하려다가 칼에 찔려가지고 뭐 10세 지능으로 떨어졌다.
음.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이제 범죄를 당하게 생겼는데 남자친구가 그걸 보호하려다가, 뭔지 알죠?
와.
예, 집에 있는데 누가 쳐들어와서 이제 뭐 시도를 하려고 했나 봐요.
집에서 예.
폭행 시도를. 근데 남자친구가 그걸 보호하다가 칼을 존나 찔렸는데 이제 예, 저 10살 지능으로 돌아갔는데 이게 감형이 됐대요.
아, 그 CCTV 봤어. 아.
원래 25년이었나? 근데 뭐 10년으로 감형이 됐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계획 범죄가 아니고 우발적 범죄에 가깝기 때문이다. 근데 여기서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우발적 범죄가 계획 범죄보다 더 형량이 높게 나오냐.
음.
그러니까 애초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계획한 게 나쁜 거예요? 본성대로 우발적으로 한 게 나쁜 거예요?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음.
그러니까 너무 철학적인가요, 이거?
그러니까 뭐가 더 지금 형량이 높다고요?
이거
계획범죄 형량.
계획 범죄 훨씬 높습니다. 계획적으로 무언가를 했으면 진짜 나쁜 놈이고, 우발적으로 하다가 찌르고 강간하면은
기훈 씨 얘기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현대 사회는 MBTI J인 사람이 살아가기에 너무 불리하다. 예.
그러면
<laughs> 그건 맞네요. 근데 이거 맞는 말인데?
나아가서 그러면 이제 묻지마 폭행이 물어본 폭행보다 형량이 적다 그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러면 그래서 안 묻는 건가?
그쵸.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퍼즐이 맞춰지네요, 약간.
예, 예.
그러니까 물었다는 거는 계획적이라는 거죠.
음.
그렇지.
묻지 않았다는 거는 우발적이라는 겁니다.
우발적이다.
그래서 법 자체가 잘못돼서 사람들의 범죄 자체가 그쪽으로 리드가 되는 게 아닌가.
침묵은 금이다라는 속담이 생각나네요. 예, 확실히 말을 적게 하고 자기 계획을 말 안 하는 게 사는데 도움이 된다.
그쵸, 그쵸.
근데 저도 좀 그러네요, 그건.
그쵸. 그러니까 계획범죄라는 것 자체가 왜 우발범죄에 비해서 더 높게 형량이 나오는지를 뭔가 좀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재밌게 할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마이클 샌델 정의란 무엇인가 지금 그 토론하는 것 같아요.
아,
예. 과연 정의란 무엇인가?
근데 원래 이러다가 재밌는 게 나오거든요.
예. 예.
개소리 여기서 한두 개씩 꺼내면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계획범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J는 살인하면 안 된다.
J는 요즘 살기 힘들다.
그쵸, 그쵸.
P로 다 바꿔라. 예.
그러니까 우발적으로 화가 나서 죽여야 <laughs> 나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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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늘 화를 품고 살아야 된다. 예.
계획적으로 좋아, 나는 오늘 승상이가 싫어서 여기서 죽일 거야.
예.
이러다 걸리면은 죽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제가 요즘 여러 논란들을 보고 저도 이제 댓글을 많이 달리다 보니까 언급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laughs> 근데 이제 그래서 피의자라고 하는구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의자가 아니고.
그거 뭐고 어릴 때 계획표 쓰라고 하는 선생님만큼 나쁜 선생님도 없다 이런 말씀이 또 되겠네요.
아, 방학 계획표 진짜 쓸 데 있습니까 이거?
시간 계획표.
아.
네, 그 원으로 된 거 이렇게 무슨 그래프처럼 나눠놓지 않습니까?
응. 응.
여기 몇 시간 자고 보통 자는 거 한 12시간 그려놓잖아요.
응.
우리 늦게 자는데도.
그렇죠.
그래서 반 이렇게 없어지고 그 나머지에서 숙제, 방학 숙제, 뭐 학원, 친구들이랑 놀기 이런 식으로 해놓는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TV 시청 40분.
그쵸, 그쵸.
<laughs> 존나 웃기다. 근데 절대 못 지키죠.
그러니까 이제 그쵸, 그쵸. 절대 못 지키죠.
예.
게임 엄청 많이 하고.
공부 개 많이 적어놓고.
그쵸, 그쵸, 그쵸.
공부 과목별로 적어놔요. 국어 20분, 수학 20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사실 초등학교 때 공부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 자기가 하는 공부.
나쁜 선생님이었다.
선생님 다 나빴고 일기도 되게 그렇지 않습니까? 일기 검사했어요?
검사는 했죠. 저 일기 저 체벌 세대니까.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방학 때 일기 안 쓰다가 막 갑자기 몰아서 쓰잖아요. <laughs> 그러면 씨발 일기가 아니라 상상력을 동원해서 <laughs> 이날 무슨 근데 꼭 걸려요. 왜냐하면 비 오는 날인데 맑음이라 적어놔가지고.
<laughs> 날씨 틀려가지고.
예.
그래서 한번 다 뒤져봐야 돼요, 그것도.
선생님들이 귀신같이 알아놔. 그래 나는 옛날 전략이 뭐였냐면 날씨만 꼭 적어.
아,
어,
그리고 나중에는 상상일기를 몰아서 써요.
약간 그 배우들이 이런 식으로 대본 쓰거든요. 배우들이 이 사람은 이날 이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반응했을까 하면서 다 상상력을 불어넣는데 그걸 미리부터 하시는.
음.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한 달 전에 일기를 쓰는데 비가 왔었네. 그러면 난 아마 이때 게임을 했었을 거야. 집에서 막 친구랑 놀았을 거야. 이렇게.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맑았었네. 게임을 했을 거예요. 근데 날씨 적을 고생이면 그냥 몇 줄 더 적는 게 <laughs> 어차피 날씨는 매일 적는 건데.
<laughs> 그러니까 아 너무 너무 싫었어. 나 때는 탐구 생활이라고 막 거기 만들기도 하고 막 다 했었어야 됐어요.
아, 응, 응. 초등학교 방학 숙제로 저희도 막 달력 만들기.
예. 근데 우리 엄마가 꼭 그 사촌 누나가 그 탐구 생활 그런 것도 되게 잘 만들고 만들기도 잘하고 교습을 잘했어가지고 엄마가 사촌 누나한테 용돈을 주고 사촌 누나가 와요.
아, 탐구생활.
방학 한 2, 3주 전에.
예.
오, 뭔가 이거 야동 이게 제목 같은데요?
그러면 <laughs> 씨발 야동이 나온다고?
<laughs> 야동 제목.
근데 진짜로 막 누나가 엄청 스트레스 주면서 그 방학 숙제를 하는데 아, 너무 그때 괴로웠던 기억이 나.
아니, 사촌 누나한테 돈을 주고, 사촌 누나가 했다는 거죠?
사촌 누나가 시켜요.
아,
너 이거 빨리 우유팩으로 배 만들어. 그러면 사촌 누나가 거기에서 좀 더 도와주고 어쨌든 그 사촌 누나랑 방학 숙제를 몰았던 거 그 안 했던 거를 몰아서 하는 기간이 있었어요. 나 늘.
같은 방.
아니 근데 돈을 줄 거였으면 그냥 사촌 누나한테 해달라고 해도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나쁜 사람 되기 싫어가지고
아.
예.
<laughs> 돈 주고 용역 업체 부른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누나는 이렇게 보고 있고 나는 앞에서 계속 그 방학 숙제를 한 거지.
아직도 사촌 누나랑 연락하십니까?
아, 너무 잘 지냅니다.
어.
지금 사실 지금 생각 그 누나 때문에 내가 그 탐구 생활 잘 했다고 상도 많이 받았거든요.
탐구 생활이라는 게 교과서인가요?
탐구 생활이라고 이제 무슨 학습지 같은 걸 주는데 그게 과제가 많아요.
어.
뭐 만들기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실험도 해야 되고 그러면 그 과정들을 다 이런 리포트처럼 막 거기
아카이빙을 자연학습 같은 거.
아, 그 막 옛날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우리 과학 상자였나요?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되게 다양한 걸 만들게 해주는 그런 상자가 있었어요.
음,
그런 게 유명했고 또 수학에서는 기탄 수학, 구몬 수학.
그런 느낌이 아니지 않나요 지금? 학교에서 나눠준 거 아니에요 지금?
학교에서
예, 예.
아, 학교에서 나와.
나눠준 거. 개인 학습지가 아니라 학교에서.
학교에서 이제 방학 숙제를 약간 이렇게 해와라.
아쉽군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누나랑 연년생이어서 누나가 한 거를 이제 네, 누나 초등학교 교사하고 있습니다.
어, 누나가 있어요?
오, 어디 교대?
홍소희.
에? 저희 경북대 물리 사범대 나와서 물리교육과 나와서
아, 그럼 중등
대박이다.
고등학교 고등 지금 교사하고 네.
경북대 나왔어요? 와, 공부를 잘했네.
아, 기깔나죠.
아니, 경북대가 세요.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 경상도 남자들이 경북대 나왔다고 하면 진짜 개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좋지.
그래서 근데 지금 어디 계세요 그러면?
끝장납니다. 지금 저 충청도에 있어요.
어,
더 자세한 내용을 말하는 건 누나한테 너무 이걸
와.
실내다.
신뢰고.
아니, 근데 그 물리 진짜 임용 바늘구멍인데 진짜 열심히 했나 봐요.
예, 열심히.
진짜 어렵거든. 어.
그래서 전 누나 거를 이제 방학 숙제를 베껴 썼다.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빨아서 이제 예.
한 살 차이.
그거 이제 그 다음 연도에 제 4살 차이 여동생이 갖다 쓰고.
근데 선생들이 문제가 뭐냐면 너무 어릴 때부터 모범생인 사람이 그대로 선생이 된 경우가 많아서 이 불량아들 지도를 잘 못해요.
와. 아, 맞아요, 맞아요.
이해를 못해요. 왜 얘는 이렇게 문제를 일으킬까? 나는 살면서 그런 문제를 일으켜 본 적이 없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우리 누나는
아니에요.
아, 어.
아니 문제도 있었고, 아니, 어머니가 학원 갔다 와서 점심으로 도시락 밥 먹으라고 유부초밥을 두 접시를 해놨는데 누나년이 남자친구랑 와서 하나씩 먹은 거예요. <laughs> 유부초밥을.
오, 화날 만하네. 어.
저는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피자스쿨에서 갈릭 디핑 소스만 <laughs> 사가지고 그거 되게 물어보기 민망한 거 알죠?
알죠.
가가지고 저 갈릭 디핑만 살 수 있을까요?
소스 하나만.
이거 해서 저는 그런 무례함을 다 무릅쓰고 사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누나랑 남자친구랑 하나씩 먹어가지고 저는 개빡쳐가지고 진짜
누나 남자친구는 같은 고등학생이었습니까?
헤어졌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참다운 교사가 될 만한 제목이 교사가 됐네요.
예.
예.
누나 남자친구는 원래 공부 잘 못했는데 누나가 끌어줘가지고 같이 인하대를 가서 누나는 반수했죠.
와,
<laughs>
보통 체육쌤들이 존나 양아치였다가 조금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선생 된 케이스가 많거든요.
음. 담배 어디서 피는지 다 알잖아요.
에, <laughs> 귀신같이 알아.
그래서
그럼 꼭 이래. 야, 일단 때려. 때리고, 야, 나도 너희 때 담배 많이 폈어. 근데 학교에서는 피는 게 아니야.
나가서 피워.
이지랄해.
내놔 이러고 자기가 피고.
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원래 이게 선폭행 후 대화가 체육쌤의 특징이죠.
원래 때리면 안 된다지만 때리면 웬만하면 돼요.
그렇죠. 이런 체육생들이 계셔가지고 그 여자 보건선생님들이 약간 이런 체육쌤들 뒷담 까는 걸 제가 직접 들었거든요.
응.
그러니까 체육생이 방금 나갔는데 보건실에서 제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보건선생님이 저한테 그 쌤 욕을 존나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어디서 공부도 안 하는 새끼들이 기어 들어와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욕을 하는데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진은이라고 말했나요?
그 체육쌤들이 또 양아치거나 존나 나이스하거나 거의 극단적인
그러니까요.
응.
둘 중에 하나 케이스인데, 근데 제가 어릴 때 또 기억나는 체육쌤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그냥 좀 양아치 스타일이었는데, 예를 들면 빼빼로데이 같을 때 반을 돌아다니면서 빼빼로를 이제 씨발 그, 예, 야 내놔.
상납 받아요?
그래 빼빼로가 300 몇 개 있는 거예요. 그 1년 동안 먹어요 진짜.
어 맞아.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정모모 선생님도 그 빼빼로데이가 아니고 그 뭐라 하죠? 빼빼로 말고 다른 거 초콜릿 나눠주는 날?
어, 발렌타인
화이트데이? 발렌타인?
뭐 그런 거였는데 애들한테 금지를 시켰어요.
뭐.
너네 갖고 오지 마라. 갖고 오지 마라라고 선생님들이 금지를 시켰어요. 근데 애들 갖고 오잖아요. 솔직히 하나씩 주려고. 다 뺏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지 영어 교실에다 다 쌓아놔요. 자기 체스 이기는 사람 주겠다.
<laughs>
점심에 체스 대회를 개최합니다.
체스요?
그 정도면 거의 그냥 어디 그 군주네요, 군주.
그쵸 그쵸.
그러니까 세금을 받은 다음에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 작은 왕국 군주죠. 나를 이기면 내가 이거 하나씩 주겠다.
아니 근데 이게 그냥 군주 느낌이 아니라 지나간 사람 삥 뜯은 다음에 돌려받고 싶어?
그치.
우리 시민이 되라 약간 이거잖아요.
맞아 맞아
거의 그냥 소작농을 만들어 버리네요, 애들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여자애들이 울면서 그 사물함에 가서 하나씩 꺼내오는, 그러니까 다는 못 주고 꼭 하나씩 꺼내요. 왜냐면은 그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너네 갖고 있는 거 다 안다. 내가 지금 가서 다 뒤지기 전에 딱 하나씩만 갖고 와 이랬어요. 그래서 여자애들이 다 하나씩 상납하고.
음, 가스라이팅을 잘하셨네요.
그쵸 그쵸. 점심시간부터 그런 체스 대회를 개최해서 이긴 사람한테만 하나씩 줬어요.
정모모쌤이 남자였나요 여자였나요?
남자였습니다.
남자.
좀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예, 좀 그러니까 남자애는 엘리베이터에 매달고 여자애들은 초콜릿을 뺏고.
그렇죠. 약간 페레로로쉐도 굉장히 많이 모아놨었는데
이상적이네.
성추행까지만 했으면 그냥 트리플 달성했을 텐데.
<laughs> 그쵸, 완벽했죠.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 했는데 이거 안 한다? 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원어민 선생님한테 되게 가축 다루듯이 다뤘어요. 그 선생님. 심지어 원어민 선생님 백인이셨거든요.
어우, 흑인이면은 좀 이해는 하는데.
캐나다, 예, <laughs> 캐나다산 백인이셨는데 그분이 뭘 하려고 하면요, 보통 oh no, please don't do that 이래야지 정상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랬어요. 그냥.
<laughs> 이씨, 선생님한테?
Don't do that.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되게 애들은 잘 모르니까. 그런데 저는 이제 외국 갔다 와봤고 이게 얼마나 <laughs> 미친 짓인지 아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 선생님 자체가.
민족을 대표해서 미국에 항거한 게 아닌가.
그렇죠. 근데 진짜 소규모 왕국 군주 같았어요. 진짜.
음.
되게 무서웠던 경험.
그게 생각나네요. 보통 사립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몇십 년 동안 근무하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제자랑 또 같이 동료 교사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아들이랑 아빠가 한 선생님한테 배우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어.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자였는데 나중에 동료 교사가 되면 그래도 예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어릴 때 그 또 사립학교는 또 빡세고 체벌도 있고 막 자기만의 규율을 만들어서 지키는 스타일이라 그 선생님 어떻게 보면 선생님인데 존나 학생 다루듯이 어이 김 교사 이거 빨리 해.
음, 음, 음.
이 새끼. 왜 숙제를 이거 뭐 안 하는 거야? 수업을 왜 그런 식으로 해? 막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로 들어와.
<laughs>
빼빼로 하나씩 갖고 와 이지라면서.
그러니까 제가 사립학교 다녔으니까.
음.
어 진짜요?
예.
천안에 사립학교가 있어요?
네, 자사고 하나 있습니다.
어, 어떤 식입니까?
그러면 좀 엄청 또 공부를 빡세게 시켰겠죠?
예, 제가 38기인가 그런데 이제 19기 선배가 선생님 하고 있고 뭐 10년차 선생님, 뭐 2기 선배가 이제 거의 교감쌤까지 달고 있고 제가 수학쌤이랑 개 싸우고 거기서 예, 제가 아예 정식파여가지고 수업 안 들었거든요.
어, 싸우셨습니까?
사립학교에는 또 꼭 그 별명이 끔찍한 쌤들 한 명 있잖아요.
음,
꼭 있는 게 피바다 아니면 독사, 저승사자 뭐
씨발.
저 있어.
약간 어벤져스 영웅 이름 같네요. 약간 흑표범 막 이런.
체벌 담당하는 쌤들.
그 영어로 하면 또 멋있지 않을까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어, 그게 독사가 바이퍼인가?
음,
아마 그럴 거예요. 존나 멋있어요.
원래 그 영어 개그 하나 있었잖아요. 이름 어벤져스.
아, 알죠. 이름이 되게 그러니까 이제 어벤져스 이름 들어보면 좀 그냥 깡패 이름 같다.
어. 예.
뭐 흑표범, 블랙팬서, 닥터 이상한 뭐 이런 식으로.
닥터 이상한
닥터 그쵸 그쵸 그쵸.
미국장.
미국 대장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미국 대장.
근데 우리 쌤들도 약간 영어 자기 이름 영어로 바꿔가지고 본명은 언급 안 하겠지만 자기가 난 Information Dragon이야 약간 이러면서
정보곤 보곤입니까?
아 dragon.
근데 제가 진짜 음란마귀가 제대로 씌었다고 한번 느낀 게 어느 날 맘스터치를 보는데 고추가 섰어요.
근데 갑자기 왜 갑자기 이 대화가
뭔가 그러니까 이름
일단 들어보자.
맘스터치를 보는데 뭔가 엄마의 손길이 좀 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맘스터치가 엄마 손길, 엄마 접촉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왜 엄마의 손길인데 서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야동을 많이 봐가지고 뭔가 새엄마
근데 저는
아 새엄마.
이미지가 나겠죠. 예.
아 새엄마는 인정.
아
엄마가
새엄마는 인정.
새엄마는 인정도 좀 그렇고요.
새엄마는 인정.
New Mom's Touch 이러면 더 섰겠죠.
근데 이 신기한 게 새엄마라는 야동이 대한민국에서는 잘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음,
왜냐면 보통 새엄마는 계모에 가깝잖아요. 우리 어릴 때부터 계모라고 했잖아요. 계모는 나쁜 존재. 근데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새엄마가 되게 착하신가 봐요.
맞아. 음,
항상 카테고리 top 10에 들어가 있는 게 stepmother 야동 카테고리에. 그래서 저는 좀 그게 신기했어요.
음.
자, 다음 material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예.
뭐 먼저 하실까요?
예.
제가 하실까요?
저는 가끔 공공장소에서 가래를 먹거든요.
네. 이것도 한 것 같아요.
이거는 했고, 예.
딱 초반에 1회차에서 했던 것 같아.
먼저 하시죠. <laughs> 존나 당황했어.
아, 이거 쇼츠를 뽑자. 이거 존나 웃기네.
아니, 저희끼리 되게 많이 하면서 뭔가 <laughs> 혼란이 계속 생겨요. 저는 이거 말고 지금 매일 하는 컨텐츠도 있잖아요.
그치.
그러면서 여기서 뭘 했지?
맞아요.
좀 체크를 잘 해놔야 될 것 같고.
반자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반자동, 수동과 자동의 사이다. 이러면서 얘기했나요, 제가?
아, 웃겨서 지금 듣기만 해도 웃기네.
근데 이게 말이 안 돼. 반자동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이게 뭐 총 같은 거에 누르면 나가서 반자동이다. 이거 근데 이것도 수동이잖아요, 사실. 근데 애매하게 있어 보이려고 반자동이라고 붙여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의문이다. 사실 우리가 원래 삼각지에서 한기명 씨를 보면서 당신은 반자동 인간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뭔가 반자동은 뭔가 있어 보이려고 하는 거다. 우리도 그냥 일반인인데 별로 안 웃긴 일반인인데 아 얘는 반 코미디언이야 이러면은 뭔가 있어 보이는 표현이잖아요. 되게 어리석다 라는 말을.
반천재야 얘는.
예, 반천재다, 반고흐다 막 이러면은.
반반고.
총에도 반자동 모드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게 정확하게 뭐죠?
군대 안 나왔어.
저 의무경찰인데.
아, 의경이라. 의경은 총 사격 안 하나?
전 단품으로 쏩니다. 아, 단품이. <laughs>
단발로? 단발로요? 근데 연사는 거의 안 하죠.
단발로.
단발로 쏘죠.
연사는 줬대요, 진짜.
근데 연사 아닌 단발이어서 그냥 반자동 총이다예요.
응, 맞아.
그냥 이거 누르면 나간다가 자동 그 수동총은 이지랄 존나 한 다음에 불 붙이고 이게 예, 그 대포 쏘듯이 옛날에.
그렇죠, 그렇죠. 화승총.
내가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 내가 군 생활을 2008년도 했는데 내가 전방에 있었거든요.
예.
근데 우리 전방에서는 총알을 주기적으로 좀 소모해줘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왜 그렇죠?
그냥 군수업체 납품 받아야 되니까.
그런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진짜 바닷가에다가 총을 존나 갈겨야 되거든요.
일기를 위해서. 예.
근데 거기에서도 룰이 있어. 아무리 갈겨도 갈기는 건 되는데 자동으로 갈기면 안 돼요. 그럼 왜냐면 북한이 도발하는 줄 알고 예, 자극이 될 수 있다 해서 그래. 근데 어떤 이병이 실수로 반자동 모드로 해서 총을 두두두두두 갈긴 거예요.
예.
그 새끼가 처맞던 모습이 아직도 생각나.
어떻게 맞습니까? 그 자리에서 맞아요?
아니 그때는 두두두두 하고 선임들이 이렇게 쳐다보고 야, 저 새끼 교육시켜라 이러고 그냥 다 조용히 넘어갔는데 이제
아니면
총 들고 있으니까.
우리 해병대 때는 어떻게 혼나냐면 자요. 취침 시간 자면 이제 깨워.
우리 아빠랑 똑같다.
그러면 눈 뜨면 선임이 이제 걔네 동기랑 바로 위에 선임이랑 다 불러.
아, 부릅니까? 그 자리에서 패진 않고?
예, 다 부르면 보일러실
화장실로.
보일러실?
윙 소리가 존나 큰데 거기에서 이제 개 맞듯이 맞죠.
그쵸.
집합자리 있잖아요.
예.
해병대 집합자리.
우리는 다 이렇게 하고 그 개 맞는 걸 보는데 내가 식은땀이 존나 나더라고.
걔만 맞나요, 근데? 이제 내리갈굼.
선임들은 한 방씩만 때리고 이제 진짜 걔는 너무 큰 실수를 해가지고
음. 그냥 예의상 그냥 명목상 때리는 거고.
그러니까 명목상 때리는 거랑 진짜 죽이려고 때리는 거랑 다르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와, 걔는 정말 무서운 선임이 개 패듯이 팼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그렇게 바다에 갈기다가 그 간첩 하나 잡은 적 없어요?
간첩이 떠내려온 적이 있어요.
어, 진짜요?
근데 존나 웃긴 게 걔가 헤엄을 쳐서 건너왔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해안가에서 한 10시간을 잔 거야.
예.
근데 보통은 이 전방에서는 전방 근무를 해야, 예, 전방을 주시해야 되는데 북한군이 넘어오나 아무도 안 봐요.
예.
왜냐, 북한군이 50년 동안 넘어온 적이 없으니까 다 그냥 뒤에 우리 오히려 우리가 우리를 경계해.
예.
그러니까 우리 순찰자 오나 이래 보다가 야 순찰자 떴다 하면 존나 경계 근무 서는 척하고 실제로 관측해야 되는 북한군은 절대 안 보거든요.
<laughs>
근데 걔가 이제 떠내려와가지고 살려주시라요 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이제 해안가에 잔 거야. 그러니까 그때 근무했던 근무병들이 다 영창을 갔어.
음.
어,
그러니까 조사를 하는데 또 뭐 몇 시에 여기 도착했습니까 했는데 저 10시에 도착해서 한 7시간 잤습니다.
어디서 왔어?
그리고 갑자기 철조망에 살려주시라요 이래가지고 다음 근무자가 놀랬는데 그 발견한 근무자들은 포상휴가 3달을 받고 그 앞에 근무자들은 싹 다 영창을 갔어.
세 달?
3달.
근데 그때는 애초에 24개월 이상 할 때는 3달 정도는 주는 게 사실
그 아마 보상금도 한 500만 원인가 막 그렇게 받았어.
옛날에 2017년에 제 동기가 그 관측하는 적외선 뭐 그런 게 있었나 봅니다.
예. 예, 예, 예.
음.
근데 거기서 발견해가지고 포상을 나갔다는데 그때가 한 10일까지는 아니고 4박 5일 뭐 그 정도 줬다고.
아, 내가 또 밤에 이렇게 카메라 같은 걸로 밤에는 감시해야
맞아요, 맞아요.
예.
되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무슨 북한 특수부대가 침투하는 것 마냥 누가 헤엄을 존나 치고 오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나 진짜 소름이 진짜 이게
그쵸, 무섭죠, 그쵸, 무섭죠.
예.
진짜 총을 갈겨야 되는 상황이니까 소름이 쫙 돋으면서 내가 선임한테 말했어. 그러니까 선임이 같이 보고 같이 놀래가지고 이제 우리 부대한테 알리고 우리 부대도 다시 한번 확인해라 했는데 씨발 고라니였어.
아이,
근데 진짜 이 평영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와,
음. 고라니 개 무서워요. 근데 군대에서 근무 서다 보면 그 의경이라서 모르지만 고라니가 그냥 이러고 서 있어요.
아 그래? 어떤 식으로?
어.
그 소리 지르는 거 알죠, 고라니? 애 우는 소리처럼.
어, 맞아.
어, 무섭군요. 저 바퀴벌레밖에 못 봤습니다. 근무서.
진짜 그냥 군대 갔다 왔다고 말하지 마세요.
아유, 의경.
아니 근데 거기도 바퀴벌레 있습니까?
그냥 군 생활 얘기하면 엘리베이터에서 목 잡혔다고 하세요.
의경은 왜 근데 자부심이 존나 넘치죠?
의무경찰이요?
어.
그냥 개꿀 빨아서 아닌가요? 우리 개꿀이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2년 동안 우리 근무설 동안 어떻게 자부심을 부릴지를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
에.
근데 뭐 옛날에 전투경찰 같은 경우는 진짜 힘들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힘든 게 없어서 그냥 안에 정치 싸움 정도만 힘든 거지.
음. 언제였죠?
저 18년 12월에 10월에 입대했어요. 10월.
음.
와, 나랑 진짜 딱 10년 차이 나네.
1년 차이, 아 10년 차이.
근데 그때는 딱 들어가자마자 자기소개를 시키는데 자기소개해서 뭐 애들이 다 얼어 있어서 저 혼자서 좀 전 코미디언의 그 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가서 이거 배트맨 이거 하고 막 이렇게 하고서 했는데 너무 좋아해가지고.
반 코미디언이라고 하죠. 그때 핸드폰 없었던 시기잖아요.
아, 그쵸, 아직 없었습니다.
제가 19년도 2월, 그러니까 제가 18년 8월 군번인데 19년 2월 2등 1병 때 설날 맞이 장기자랑을 했어요. 장기자랑 이제 교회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1중대, 2중대, 3중대 다 모여서 한 100명 정도 모인 데서 제가 그때 일병 초호니까 제가 이제 저도 그런 반 코미디언의 기질이 있으니까 나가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때 핸드폰 없던 시기에 제가 마미손을 따라했습니다. 근데 선임들이 아무도 마미손을 모르는 거예요.
오.
그래서 개쪽당하고 승상이 뭐하냐고 교육 안 시키냐고.
큰일 났네. 그쵸, 그쵸.
나 옛날에 군대 나가서 포상휴가 받은 적 있어요.
어떻게?
연대장을 웃겨가지고. 연대장이 꽤 높은 이제 교장 선생님 같은 분인데 교장
응.
아, <laughs> 이거 너무 나를 무슨
선생님보다 사실 더 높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니까 이제 이병이었는데 심지어 이제 그런 농담을 했어요. 제가 연대장님 웃겨보겠습니다. 선임들이 야 태호야 니가 한번 막 한번 뭐 또 연대장 웃겨봐라 했는데 내가 그때 아재 개그를 존나 좋아했어요.
보여줘라.
그래서 그때 했던 아재 개그가 뭐냐면 그 연대장님 제가 한번 웃겨보겠습니다. 한번 해봐. 그 홀로 우리나라를 지켜오고 있는 미군이 한 명 있다. 지금 전방에서 지금 근무 중인데 그 미군 이름 아니야. 그 50년 동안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다. 누군가? 철 잭슨. 그러니까 철 잭슨을 철 잭슨입니다.
아,
이러니까 진짜 딱 이렇게 5초 정적. 그 다음에 개폭발. 그냥 연대장님도 허허허 이래가지고 바로 포상휴가 5박 6일.
어, 진짜 야, 진짜 연대장 너무 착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기 살려주려고.
그쵸.
근데 그 분위기가 이병이 감히
<laughs>
어,
이랬는데 진짜 개 어처구니가 없는 개그를 하니까 이제 다
아,
그쵸, 그쵸.
터졌던.
실 잭슨.
예. 혼자 그러니까 딱 정확히 이래서 50년 동안 홀로 우리나라를 지켜오고 있는 미군 이름 아십니까? 누구야? 철 잭슨. 빵! 이런 분위기였어.
그러니까 이거 약간
예, 예.
다 그냥.
연대장이 이병한테 했을 때 <laughs> 분위기가.
그치, 그치. 궁금한 게 연대장이 터지고 다 터졌습니까? 아니면 동시에?
연대장이 터지고 다 터졌어.
아, <laughs> 그럼 뭔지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태호 형은 생각을 하고 있던 겁니까? 아니면
그 이제 선임들하고 전방 근무 나가면 난 늘 그때 웃긴.
했던 드립이다. 그러면 뒤에 있던 선임들은 아 씨발 저 새끼 또 저거 하네 막 이런 <laughs> 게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선임들이 웃은 거는 저기서도 저거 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돌아가면서 선임 앞에서 내가 공연을 했고 이제 보장된 농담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난 자신이 있었어. 그 호흡이랑.
아.
오, 오픈 마이크를 내무반에서 했던.
그래서 했는데 다 터졌지. 에.
근데
오늘 관객이 나이가 많다면 오늘도 이제 7시 반에 공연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한번
한번 보여주시면.
근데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 시기 때 그 기억나십니까? 아주 유명한 다큐멘터리인데 일병이 일병이었나 이병이었나?
아,
노무현 대통령이 딱 내무반 들어오니까 이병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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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있습니다.
어.
하길래 어 그래 뭔가 하니까 맞습니다, 맞고요 한번 해줄 수 있습니까? 이렇게.
<laughs> 영상 봤어.
근데 싸해지면서 갑자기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이러고서 요새는 일병도 용감하네요 이러고서 끝냈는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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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존나 맞았겠다.
근데 이게 그 처음엔 사람들은 얘가 미친놈일 거다. 근데 이제 시간이 한 5년 정도 지나면서 지금 정설은 선임들이 시켰다.
어.
음, 음,
그래서 이 새끼 이걸 진짜 하네, 미친 새끼 이러고 보고 있었을 거다.
그러니까 진짜 보장된 웃긴 애들 후임들은 선임들이 야, 너 오늘 뭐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허락해주는 경우가 보통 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사실 선임들은 때리고 대통령은 안 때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선임들 말을 듣는 게 맞죠.
선임이 제일 무서웠지. 이제 슬 마무리 할까요?
좋습니다.
오늘 뭐 옛날 얘기만 하다가 끝난 것 같은데요.
예.
그래도 뭐 쇼츠 뽑을 것도 있고 아까 예, 뭐 마지막 명언 있습니까?
명언은 오늘 준비 못했습니다. 예, 술을 많이 먹으면 해마가 축소된다.
아, 오케이.
예.
음.
오늘 명언입니다.
그래도 그 술 먹는 대상이 원라이너면 충분히 가치가 있다.
예. 가치가 있다. 예.
네, 그럼 오늘 코미셋 9번째 에피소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